그리고 이번에 이제 기구 연마 방법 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기구 연마 방법은 사실은 뭐 다양한 선생님들께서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많이 이제 뭐 인용되는 부분들이 이제 이 닐드 게릭 선생님의 Fundamental 책이나 아니면은 휴프리디사에서 발표한 It's About Time이라고 하는 시계초를 이용하는 방식이나 아니면 이제 퀸테센스에서 책이 나온 Get Sharp라는 책, 그리고 이제 제가 하는 방법 이렇게가 있는데, 그 우선은 크게 이제 stone이 움직이거나 기구가 stone이 움직이고 기구가 가만히 있고, 그 다음에 기구가 움직이고 stone이 움직이는 그런 방법으로 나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람마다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면 선호하는 방법이 있고 추천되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 선호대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방법대로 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과만 이제 잘 나오면 되니까요. 이 질 에스 게릭 선생님은 이제 이런 식으로 periodontal 이제 instrumentation에 관한 이제 책을 많이 내신 치과위생사 선생님이시고, 템플 대학 졸업하시고 또 어느 대학에서 이제 그 뭐 학장으로 재직하시기도 하고 그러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이제 최신간 나온 것이 Fundamentals 가운데에 둔 Fundamentals of Periodontal Instrumentation이고, 이제 다른 이제 선생님들과 함께 낸 책이 되겠습니다. 그것이 팔 판이 나왔고요. 이제 국내에서도 번역된 것으로 이제 고급 치주기구 조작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사 판의 번역, 아니 죄송합니다. 육 판의 번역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의 각도 기준은 이제 face가 이제 기준이 되겠습니다. Face와 stone이 이루고 있는 각도, 그 다음에 칠십 도와 팔십 도 사이의 각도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 특징 중 하나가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원래 형태를 유지하도록 하는 것. 이제 Gracey curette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heel과 middle과 toe로 나눠서 이제 그 heel부터 시작해서 middle toe로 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위에서 보면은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세 개가 이제 확실하게 분리가 되게 한다기보다는 셋으로 나눠서 하는 느낌으로 하고, 실제로는 사실 곡면을 이루고 있으니까 저 면을 그대로 이루어서 따라가도록 하는 것이 되겠고, toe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이제 toe 부분도 이제 또 셋으로 나눠서 이제 돌아가면서 하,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등 부분도 보면은 이제 recontouring 하기 전에 보면은 저기가 이제 뾰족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거기를 또 살짝 둥글게 놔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Face는 이제 바닥에 parallel하게 놓는 것이 되겠고, 실제로는 이제 이것만 이제 생각하면은 됩니다. Face가 이제 그 바닥에 평행하게 놓도록 하는 거가 되겠고, 이제 이 moving stone technique으로 이제 다시 말씀드리자고면, 연마석은 이제 처음 하는 분들 보면은 사실은 기구부터 우선 잡으니까 기구를 주로 사용하는 손으로 잡게 되기가 쉬운데, 기구를 이제 그러니까 덜 익숙한 손으로 잡고 연마석은 주로 사용하는 손으로 잡는 것이 moving stone technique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ngulation은 여러 각도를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각도는 예를 들어 뭐 사십오 도, 육십 도, 칠십오 도, 구십 도 이렇게 나눠주고 있고, 이분은 이제 칠십오, 칠십 도에서 팔십 도 사이, 그러니까 대략 칠십오 도 정도를 목표를 해서 이제 그러니까 연마를 하라고 얘기를 하고 계신 거고요. 이 연마 각도도 보면은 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테이블 지지를 사용하라고 하는 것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palm grasp라고 하죠. 주먹으로 쥐면서 거기서 thumb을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엄지로 위에 상방을 이제 지지를 해야 합니다. 거기를 이제 꽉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지지를 할 수가 있어야 되고, 그러지 않으면은 stone이 기구를 밀 때 흔들리고 밀리기가 쉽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제 palm grasp에서 저 thumb을 엄지를 세워서 이제 제대로 안정감 있게 잡을 수 있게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기구를 잡은 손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바닥에 이제 손을 내려놓고 손이 이제 딱 닿는 상태에서 그 기구는 face 면이 바닥에 평행하게 놓고 거기에 이 연마석을 칠십오 도에 맞춰서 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면은 이제 다음과 같이 sharpening guide라고 되어 있는 것이 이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신 게 위에 이제 진한 면 부분이 이제 테이블에 접어서 저 부분을 접어서 테이블에 놓으라고 하는, 하시는 거고요. 이제 평행을 instrument face가 이제 그 바닥에 평행하게 놓고 stone 각도는 이제 저런 식으로 칠십오 도에 맞춰서 놔라고 되어 있고, 실제로는 이제 어, 고민스럽다, 각을 좀 잘 못 맞추겠다 하면은 종이에 각도기 가지고 오셔서 재서 그려서 하시면 이제 처음에 하실 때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Gracey curette 이제 늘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제 뭐 오, 육 번 보통 쌍으로 되어 있죠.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제 한쪽으로만 있었는데 이제 이것도 개발이 되면서 이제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런 식으로 짝수 홀수가 이제 서로 붙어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odd number와 even number가 이제 다르게 되어 있고, 실제로 내가 모르겠다라고 하더라도 보면은 칠 번이 적혀 있는 쪽이 칠 번, 팔 번이 적혀 있는 쪽이 팔, 그 팔 번이고요. 이제 odd number들이 날을, 날을 보고 났을 때 날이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쪽이 이제 칠 번, 그 다음에 이제 홀수 번호들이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해서 한다고 그러면 이제 테이블에 내려놓고 날이 바닥에 평행하게 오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stone을 놓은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잘 저 각도를 유지하면서 이제 위아래로 움직이도록 해야지 되는 거가 되겠고요. 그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책에서 보면은 이제 왼손잡이용도 칠십오 도로 맞춰서 그려진 것이 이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작업부의 face가 바닥에 평행하게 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연마석은 작업부 face와 칠십오 도 사이를 이루도록 하는 것. 그러니까 칠십에서 팔십 도 사이 정도. 그러니까 사람이 사실 칠십오 도를 정확하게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그 정도로 이제 책에는 되어 있고, 실제로 가이드 나온 거는 이제 그 칠십오로 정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그림을 이해를 하고, 중요한 것은 face가 parallel로 이어진다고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책에서도 보면은 이제 시작이 순서가 heel, middle, toe로 하라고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Heel 할 때, 좌측에 heel 할 때 보면은 이제 앞부분은 안 닿고 있고, 이제 중앙 부분, 그 다음에 이제 그 앞부분 오면서 이제 스-, stone하고 면이 다른 부분이 이제 다른 거를 볼 수가 있고, 여기에서 실제로 봤을 때 우리가 많이 쓰게 되는 면이 이제 사실 toe 쪽이기 때문에 toe 쪽이 많이 갈려 있습니다. 그래서 Toe가 다른 부분을 맞춰서 갈다 보면은 나중에 그 curette의 형태가 많이 변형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지 않고 이제 heel부터 시작해서 heel에서 계속 갈다가 보면은 이것이 toe하고 어느 정도 일치하게 되는 시점, 아니면 middle과 일치하게 되는 시점까지 계속 이제 갈아줘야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toe의 contouring 얘기가 있는데, 실제로 이분이 이제 책의 사 판하고 팔 판에서 보면은 이제 차이가 나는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toe contouring을 이제 칠십에서 팔십 도 정도라고 그냥 같은 각도로 하라고 얘기했지만, 그 실제로 하다 보니 아무래도 조금 더 각을 더 줄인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책에서는 육십 도로 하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등 부분, 둥글리기 부분을 이제 반원으로 움직이면서 이제 걸려 있는 부분이 이제 좌측에 이제 걸려 있는 부분이 없게 이제 저 부분을 살짝 둥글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연마를 하다가 보면은 이제 금속이 갈려 나오는 게 완전히 떨어지지 않고 이제 면에 그, 그러니까 내가 연마하고자 하고 있는 그 선에 엣지에 붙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금속 잔사를 뭐 와이어나 뭐 metal bur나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downstroke로 마무리하면은 이제 내리면서 마무리하면은 제거가 될 수 있고, 그렇지가 않으면 원형 연마석으로 이제 살며시 굴려서 제거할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alm and thumb grasp를 다시 한번 보면은 위에 엄지손가락으로 지지를 확실하게 하는 것이 이제 lower shank를 지지하고 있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날을 연마하게 되는 부분은 이제 사용을 하고 소독을 하고 연마를 하고 다시 소독을 하고 이제 치료할 때 사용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어지면 제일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이제 시술 중에 뭐 연마가 안 돼 있어서 시술 중에 연마를 하게 될 때가 있는데, 어, 좋지 않은 생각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해야 되면 이제 당연히 해야 되지만, 환자분들 듣는 입장에서 안 그래도 치과 와서 누워 있는 게 불안한데, 아니면 세워드린다 하더라도 뭔가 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계속 귀에 들리고 있는 거는 상당히 이제 불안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이제 이 게릭 선생님의 사실 정말 널리 사용되고 있는 sharpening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구 연마 방법 중에 이제 그 질 선생님의 Fundamental 책에 나온 방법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휴프리디와 겟샤프에서 나오는 방법 소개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